뭐 주길래? 근데 프리미엄 디럭스 에디션 뭐 주는데? 보통 두 개로 나누는데 이렇게 이런 건 처음 보는데? 프리미엄 디럭스 에디션에 뭐 주지?
모르고 샀는데 뭐 들어있나요?
저 이거 안 봤거든요. 한 번도 안 봐서 여러분은 다 봤죠?
あれは夢だったって
아씨, <laughs> 이놈의 실시간 자막 진짜 없애버려야 되는데.
思いたかった。あの光景を絶対に忘れない。
そういやオリビアさんたちって今までどんな活動を？
そうだな。ギルドには特殊な任務を請け負うチームがいくつかある。私たちはそのうちの一つだ。
この森最高。
여기 그
すごい勢い。
この影響で水流が激しくなっていますね。
아이로 목소리. <clears throat> 뭐야? 저 물고기.
ここは奴の縄張りだ。もう逃げられない。
뭐야 저 물고기는? 이게 약간 괭가? 그 방어구 중에 문어목 같아 보이는 그런 거 있다고 그랬는데 그게 얘일까? 뭐야 씨. 날씨 바뀌었다. 낚시. <laughs> 낚시 왜 이렇게 화질 좋게 찍었어? 어? 낙석 같은 거.
森は我々のもの。
이거 가자분가 봐.
肉を置いていけばいいのに。
아니, 이건 또 뭐야?
僕に任せて。これ回復。
아이루 목소리 너무 귀여운데?
いた。夢なんかじゃなかった。奴がそうなのか？
뭐야?
白の護衛だ。
하얀 그림자.
人が倒れています。
調査隊を組む必要がありそうだな。
なんだあいつは。絶滅種。
절멸종?
ハンターは何のために武器を持っているの？
헌터는 왜 무기를 갖고 있냐고? 뭐야, 라이더인가?
僕も武器が欲しい。そしてあいつを。
얘가 메인인가? 느낌이 약간 드디어 메인몹 같은 게 좀 이 친구 같은데요? 간판몹, 간판몹. 예. 얘인 것 같은데요? 얘가 간판몹이네. 아니 오늘 이번에 영상에서 신몹만 몇 개가 공개된 거야? 그쵸, 넬기 포지션 간판몹. 뭐가 이게 하얀 그림자라는 것 같은데? 일단 3개네.
そしてあいつを。
이번 영상은 약간 무기의 뭔가 그런 것보다 몬스터 새로운 거. 그리고 2월 28일 오늘부터 지금 절찬리 예약 중. 2월 28일 공개가 됐네요. 출시일이 3월 아닌 게 어디야? 봐봐 여러분, 이게 여기서는 이렇게 하잖아. 그게 이제 제가 구독할 때 하는 이게 <laughs> 약간 <clears throat> 좀 달랐는데 방금은 이게 약간 덕크에서 나오는 아이로 소리예요. <laughs> 아이로 토하는 게 아니라 아이로가 그래요.
肉 を置いていけばいいのに。
고기를 두고 가면 될 텐데 <laughs> 이거 소소한 웃김 포인트. <laughs> 약간 이게 트레일러가 전체적으로 되게 진지한 분위기였는데 <laughs> 너무 웃겨. 어? 네, 나왔다. 여기 있다. 아까 그 닭 케마트리스? 닭 수룡종이야? 아, 수룡종이구나. <laughs> 길게 발달된 꼬리를 가진 수룡종. 발화성 물질을 흩뿌리고 꼬리로 지면을 마찰시켜 불꽃을 일으킨다. 소형 몬스터와 사냥감을 두고 다투는 모습을 볼 수 있다. 소형이랑 사냥감을 두고 다툰대. 이러면 이제 케마트리스 굉장히 초반몹이다. 왜 수룡종이냐고? 그러게 약간 조룡종 느낌이 있었는데. <laughs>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오랜만에 <laughs> 용 설명 들어갑니다. 수룡종, 아룡종. <laughs> 아시겠죠? <laughs> 조룡종도 성절. 조룡은 약간 조룡종은 대체로 급이 낮아요. 그리고 주로 너무 새 같은 애들. 완전 딱 봤을 때 새 같은 애들이 조룡에 해당하고, 근데 얘도 약간 닭인 줄 알았는데 수룡이 나네. 다시 보여달라고? 수룡종, 아룡종, <laughs> 비룡? 비룡은 딱 봐도 날개 있는 애들. <laughs> 비룡종.
아, 여기 있다. <gasps> 뭐야? 우드투나. 나무 참치네 진짜? 여긴 놈의 구역이다. 도망칠 순 없겠지. 주홍빛 숲 생태계 정점에 군림하는 해룡종. 그니까 아까 그 우리 레다우가 어디냐? 레다우가 여기 경계 모래평원 짱이고 구역 짱이고 주홍빛 숲 1장은 얘 우드투나. 풍부한 수원에 적응해 호우가 일어났을 때 목격되는 일이 많다. 몸편에 분비물과 수분을 만든 베일을 두른다. 파의룡. 파의룡 우드투나? 이게 우드가 잠깐만 영어로 한번 봐볼까? 우드가 그 우드가 아닌데요? <laughs> 우드 tuna인데 우드 tuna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영어가 <laughs> 우스 두나? 얘네들 이름 모리바네요. 그 와일즈 가자부. 주홍빛 숲의 수인족 모리바와 만나게 된다. 숲의 한 구석에 다양한 모리바가 모여 생활한 아지트가 있다. 주홍빛 숲에는 이 기상이변으로 매우 심한 호우가 발생한대. 아이슈베르도. 조사대가 하얀 그림자라고 불리는, 그래서 흰색인가봐. 사슬처럼 생긴 독특한 날개가 특징이다. 아, 이게 꼬리가 아니라 날개야? 다른 이름으로 셰인용이라 불린다. 절멸종으로 인식되어 있어 어떤 습성을 지녔는지 수수께끼다. 절멸종이라고 표현하네? 알슈베르도가 15년 만에 새로 추가한 원시비룡이더라고요. 원시비룡이에요? 약간 골격은 좀 그런 느낌이긴 한데 절멸종인데 수렵해도 되는 거냐고요? 어차피 얘만 빼면 다 죽었다는 건데 뭐 한 마리면. <laughs> 헌터가 소속된 부대는 세 부대. 의문의 소년 나타와 함께 하얀 그림자라 불리는 몬스터의 조사를 실시한다. 이외 중요인물 파비우스. 길드의 고위관직으로, 아까 이분이 목소리가 아주 중후하던데? 길드 고위관직으로 나타의 발견을 계기로 금지된 땅 조사대를 발속해 갑부대 편성과 임명을 실시한 편성주관. 과거 고명한 헌터로 활약했다. 에릭. 별부대에 소속된 편집자. 편집자야? 전문은 생물학으로 학술원에서 그의 이름을 모르는 자가 없다. 굉장히 등장인물이 꽤 많이 등장하고 설정들이 다 있어요. 스토리에 굉장히 신경 썼다. 약간 매끈거리는 친구가 있었는데 얘다. 어때요? 느낌 있나요? 아까 그 우드투나 장비. 다시 보니까 아닌 것 같기도 해. <laughs> 스렉 장비가 더 가깝지 않을까요? 뭐 주려고 하면 줄 수 있는데 약간 안 맞지 않아요, 뭔가? 얘도 아닌 것 같은데 얘는 좀, 그 월드의 그 네로미에르 약간 그런 느낌의 몬스터잖아요. 매끈매끈하고 좀 질척질척하고. 얘는 근데 왠진 모르겠는데 약간 얀가루루가 느낌, 얀가루루가 장비가 뭔가 이쪽 이런 느낌이 그래. 장비는 눈에 안 들어오고 옆 트임만 보인다. <laughs> 아씨. 나는 아니, 나는 이거 보이지도 않았는데 진짜. 팔 장비가 다 수룡종 장비 같아요. 어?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약간 닭벼슬 같은 이것과 뭐 느낌 있는 것 같아요. 아, 딱 데모 풀어주면 얼마나 좋을까. 하지만 너무 이르지 않나. 2월 28일 발매인데 지금 풀어주기엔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이르기 때문에. 라이즈는 몇 개월 전이야? 라이즈는요, 한 달 전이었나? 그러니까 한 달 전이나 진짜 길어도 텀이 한 2달이에요. 2달도 좀 빨리 나온 거라고 생각해요. 한 달 전? 아이스본인가가 2달 전이었나? 아이스본 데모 못 잡는 거였나? 이베르카나요. 원래 간판몹 잡기 항상 해요. 월드도 넬기였고, 라이즈도 마가이였고, 썸브도 멜제나였고. 아이스본 데모 있었죠? 이베르카나 잡기였어요. 꽤 빡셌거든요? 생각보다 꽤 빡셌는데, 근데 약간 이제 몇 회 했었는데 이베르카나 잡으려고. 근데 그게 이제 신규 시스템 이용을 못해서 빡셌던 거였고, 벽궁하고 이러면은 조금 더 수월하게 잡을 수 있는, 항상 신규 시스템을 이용해야 한다. 시간 제한 때문에 항상 데모는 좀 빡세요. 마가이도 마가이 데모에서, 그러니까 마가이 잡으려면은 라이즈에 나온 신규 시스템을 모조리 다 이용해야 돼요. 거기 있는 인원조 다 먹고 <laughs> 용조종도 시키고 막 환경생물 최대한 이용해가지고 잡아야지 빡빡해. 그래야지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베르카나도 15분인가? 뭐 아무튼 되게 빡빡해요. 20분 아니면 15분? 아까 누가 그랬지? 월드 안 해봤다고 해봐야 되나 하셨는데 월드는 진짜 꼭 해보십시오. 월드 아이스본은 해보고 와일즈를 넘어와야 그 와일즈의 감동이 더 크지 않을까요? 뭐가 나왔네? <laughs> 프리미엄 디럭스 에디션. <laughs> 근데 너무 웃긴 게 프리미엄 디럭스 에디션 이거 구매한 사람 벌써 이미 이게 제 스팀 친구들 다 시청자분들인데 이미 뭐야 아까보다 더 늘었어. 친구 8명이 게임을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뜨는데 아까 보니까 프리미엄 디럭스 에디션에 뭐가 포함되어 있는지는 사람들이 잘 몰라. <laughs> 샀는데 뭐가 들었는지는 <laughs> 크게 관심이 없. 뭐가 들었든 일단 프리미엄 디럭스 그냥 <laughs> 일단 사. <laughs> 뭐가 들었는지 잘 모르는 거임. 그래서 에? 시즌 패스 아니었어요? 이러고 <laughs> 시즌 패스가 어딨냐고.